대야성 방비는 물샐 틈 없는 철옹성입니다. 김춘추의 사위 김품석이 지키고 있습니다.
뭐라? 대야성주가 김춘추의 사위라 했느냐?
대야성주 김품석은 군사와 백성들의 신망이 두터운 자입니다.
오냐, 내 군사 2만을 내어줄 것이다. 윤충과 의직은 대야성을 함락시키고 김춘추의 딸과 사위를 잡아오너라. 내 후한 상급을 내릴 것이다.
오늘 밤 양곡 창고에 불을 지르거라. 그걸 신호로 대야성을 공격할 것이다.
어찌 아직도 이러고 계십니까? 어서 결단을 내리십시오. 어차피 성주의 신망을 이뤘는데 신라 땅에서 무슨 부귀영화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내 죽어도 낭군을 따라 죽고 살아도 낭군을 따라 살 것이니 결단만 내리십시오.
알겠소.
서둘러 불길을 잡아라! 백성들을 경보를 나르게 하라!
성주! 백제군들이 공격을 해오고 있습니다.
우어가 어찌? 성로로 가자! 물러서지 마라! 성을 함락하라!
성 안에 밀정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내 휘하에 밀정은 없네. 처남, 대야성 군사들을 모욕치 말게.
내가 서라벌을 떠나기 전에 자네 장인도 성 안에 밀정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했네. 이번 일도 그렇고 지난번 식량 창고에 불이 난 직후에 백제군이 바로 공격해온 것도 수상쩍네. 이번 백제 왕을 공격하는 걸 미리 알고 있었던 자들의 이름을 적어주게. 밀정부터 찾아내야 성을 지킬 수 있을 것이야.
성주가 백제 진영과 내통한 밀정을 조사하고 있어. 들통나기 전에 당장 백제군 진영으로 건너가는 것이 좋겠어.
이대로 아무런 전공도 세우지 못한다면 백제에 투항한 보람이 없을 겁니다. 성을 함락시켜야 백제 조정이 신망을 얻고 관직도 얻을 겁니다. 진정하시고 각오를 단단히 다지세요.
알았어.
평소처럼 당당히 처신하세요. 낭군께서 백제군과 내통한 걸 아무도 모를 겁니다.
지난번 저자가 성주에게 매질을 당한 자가 맞느냐?
검일이란 자입니다. 처를 핍박한 죄로 매형이 매를 쳤습니다.
수상적인 언행을 하는지 일거수일투족을 잘 지켜봐야 할 것이다.
그리하겠습니다.
내 반드시 결사항전으로 대하성을 지켜내 백제 산적들에게 신라 장수의 기백을 보여줄 것입니다. 할아버님께서는 제가 성문을 나가 백제군을 공격하는 틈에 아내자와 노약자를 데리고 성을 빠져나가 주십시오.
내 혼자 성을 빠져나갈 수는 없다. 내 마지막까지 너희와 생사를 같이 할 것이다.
할아버지, 매형의 청을 들어주십시오. 노부모와 처자들의 안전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백제 잔적들과 사생결단의 각오로 싸워야 하는 군사들의 마음이 편치 않을 겁니다. 아버지께서 큰애숙과 함께 철기병을 이끌고 백제군을 치는 데 합세할 것이니 이곳 염려는 마십시오.
네 아비가 고성에 있단 말이냐?
예, 장인께서도 유신공과 함께 출정하실 겁니다.
오냐, 그렇다면 내 손주 사이의 뜻에 따르마.
성 안으로 들어오셨던 성벽 북쪽 길로 돌아가시면 안전할 겁니다. 예원공께서 할아버지를 보필할 겁니다.
매복이다! 백성들을 보호하라! 이곳은 내가 맡을 테니 예원, 자네는 백성들을 데리고 이곳을 빠져나가게!
큰 상선을 두고 그냥 갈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곳을 막을 테니 큰 상선께서 가십시오.
자네 걸음이 빠르니 고성에 가서 김일수의 군사를 청해오란 말이네. 저들은 저렇게 백제군의 창검에 개죽음 당하게 내버릴 셈인가? 내 뜻에 따르게 어서!
큰 상선, 제가 구원병을 데리고 올 때까지 부디 무사하십시오.
나를 따르시오! 나는 신라 13세 부월주 용춘이다! 누구든 신라 백성들을 해치는 자는 내 검이 용서치 않을 것이다!
저자가 김춘추의 아비 용춘이다. 생포하라!
네 놈이 백제와 내통한 밀정인 줄 알고 있었느니.
물러들서거라.
춘추야, 부디 신라 중흥과 사만일동에 대업을 이루어라. 이야!
처남은 지금 성을 빠져나가게.
그 무슨 말이오? 비겁하게 나 혼자 살려고 빠져나갈 수 없소.
성을 빠져나가 구원병을 데려오란 말일세. 내 처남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야.
성주 말씀대로 하거라.
부인.
범민아, 아버님과 큰애숙을 매셔오너라. 대야성의 운명이 내게 달렸다.
매복이요! 한 사람이라도 포위를 뚫고 빠져나가서 구원병을 데려와야 한다.
범민아, 괜찮으냐? 별거 아니야. 대야성 사정이 위급하오. 아버님과 큰애숙께서 어디까지 오셨어?
대야성 사성을 살피러 우리가 먼저 왔다. 우선 여기부터 벗어나자.
대야성주, 네 비록 적장이지만 기계가 장하구나. 항복하면 목숨을 살려줄 것이다.
신라의 장수를 욕보이지 마라. 백제 장적에게 대야성과 백성들을 지키지 못한 것이 분통할 뿐이다.
너의 충정이 아내의 목숨보다 중한 것이냐?
내 아버님의 명성을 더럽히지 마시오! 대야성주와 백성들은 백제 잔적들에게 결코 무릎을 꿇지 않을 것이오!
부인, 어째?
신라 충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싸워주십시오. 성주 같은 분을 지아비로 모셨으니 더는 여한이 없습니다. 이승에서 못한 인연 저승에서 다시 뵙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부인의 뜻을 저버리지 않겠소. 야! 대야성으로 가야 하오. 고타소가 죽은 걸 내 눈으로 봐야 믿겠소.
안 된다, 춘추야. 지금 가면 저들이 매복하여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비켜나지 않으면 내 형님을 벨 것이오.
춘추야! 내 차라리 네 검에 죽더라도 너까지 이럴 수는 없다.
아! 아!
신라의 대야성이 백제에게 함락당한 직후 고구려에서는 연개소문이 신당 정책을 추진하던 영류왕과 조정의 반기를 들고 정변을 일으켰다. 연개소문은 보장왕을 국왕으로 추대한 뒤 스스로 막리지에 올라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다. 대당 강경론자였던 연개소문이 고구려 조정의 실세로 등장하자 신라와 백제는 물론 당나라까지도 당시 군사강국이었던 고구려의 정치 상황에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었다.
신라의 충견 따위가 감히 대고구려 왕궁을 찾아와 화평을 청한단 말이냐?
고구려는 예로부터 예법과 도를 숭상하는 군자의 나라로 칭송받았거늘 어찌 조정명수이신 막리지께서 화평을 청하러 온 사신을 겁박하는 것입니까?
닥쳐라!
니놈이 고구려 군사를 청해 백제를 쳐서 네 아비와 여식의 사사로운 원한을 갚으려는 속내를 내 모를 줄로 알았느냐?
내 아비와 여식의 사사로운 원한을 갚기 위해 백제를 치려고 마음먹었다면 김유신 휘하의 철기병만으로도 충분히 사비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을 것이요. 고구려의 군사를 빌어 당황제를 치면 모를까, 내 고작 백제 따위를 치려고 목숨을 걸고 고구려 땅을 밟았겠습니까?
뭐라, 내 니놈의 그 세치 혓바닥을 베어내도 그런 망발을 하겠느냐?
내 고구려 막리지 연개소문이 삼한의 장래를 도모해 볼 만한 태산같이 큰 인물이라 들었거늘 이제 보니 권력의 힘을 빌어 검이나 휘두르는 소인배에 불과한 듯 싶소이다. 내 소인배와는 더는 말을 섞고 싶지 않으니 내 목을 베시오!
뭐라, 이놈이! 과연 놀라운 배포로구나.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내 검이 그대의 목을 가차없이 베었을 것이다.
내 목이 떨어졌다면 고구려 막리지의 명성도 실추되었을 것입니다.
대왕께서 이번 신라 사신의 아련을 받을 만한 듯 판단되니 편전으로 들이시지요.
김춘추가 고구려 연개소문에게 신라 여왕의 국서를 전했다.
폐하, 신라가 당항성을 방비하기 위해 고구려에 먼저 손을 쓴 듯합니다.
신라가 고구려와 화친을 맺는다면 우리가 당항성을 함락시킬 방도가 사라진다. 삼자평은 평양으로 가서 저들의 화친을 반드시 깨버려야 할 것이다.
백제 왕께서 죽령 이북 땅을 신라에게 빼서 우리 고구려에게 주겠다고 하셨네. 그대는 목숨을 구명하기 위해 우리 고구려에게 무엇을 내어주겠는가?
고구려의 중흥을 약조드리겠습니다.
뭐라, 고구려의 중흥을 약조하겠다.
백제가 고구려와 손잡고 당항성을 얻는다면 장차 중원과의 교역을 통해 국력을 키우고 정예 군사를 조련할 것입니다. 그리 되면 막리지께서 당황제와 맞서실 때 백제는 고구려의 뒤통수를 노릴 것입니다. 막리지께서는 등 뒤에 승냥이를 놓고 당나라는 호랑이와 맞서시렵니까?
김춘추! 그대는 어찌 백제와 고구려의 신의를 이간질하려 하는 것인가?
고구려가 신라와 화친을 맺어 삼한의 화평을 얻는다면 고구려는 등 뒤를 안심하고 당나라와 천하를 겨뤄 고구려의 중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막리지께서는 고작 죽령 이북 땅을 얻고자 저 광대한 북방 땅을 버리고 고구려의 중흥을 버리시는 것입니까? 내가 정녕 연개소문이란 사람을 잘못 본 것이오이까?
막리지, 춘추의 세치에 흔들리셔서 혜안을 잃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과연 김춘추로다. <laughs> 자, 한 잔씩 드시며 삼한의 장래를 논의해 보십시다.
매복이다!
김춘추, 내 그대를 신의로 대했건만 어찌 은혜를 저버리고 내 뒤통수를 쳤느냐? 내 오늘 김춘추의 목을 베어 그 죄를 물을 것이다! 김춘추와 신라 산적들의 수금을 모조리 베라!
춘추공을 보위하라! 나는 신라의 김유신이다. 누구든 김춘추를 해치려는 자는 내 검에 먼저 죽을 것이다.
뭐냐? 내 오늘 김춘추와 김유신, 신라의 두 기둥을 베어버릴 것이다! 야!
이야!
형님! 멈추시오! 형님과 막리지는 삼한 백성들의 추앙을 받으며 삼한의 장래를 아우를 분들이요. 나는 두 분 중 누구도 잃고 싶지 않소.
춘추야, 저자를 살려두면 우리는 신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아니요, 막리지께서 아량을 베풀어 신라로 가는 길을 열어주실 것이요.
닥쳐라! 너희가 이대로 도주한다면 나와 고구려는 천하의 웃음거리가 되어 말 것이다!
막리지, 이 자리에서 누군가 피를 흘리게 된다면 신라와 고구려는 전쟁을 해야 할 것이요. 그리 되면 당나라 황제가 바라는 일이 될 것이요. 정녕 당나라를 앞에 두고 신라와 전쟁을 하시겠습니까? 막리지께서 나를 신라로 무사히 돌려보내주면은 연개소문은 군자의 예와 법도를 지켰다는 명성을 얻게 될 것이요. 어찌하시겠소? 신라와 전쟁을 하시겠소? 군자의 명성을 얻으시겠소이까? 모두가 막리지의 뜻에 달려있어. 결단을 내리시오.
장검을 거두라! 네, 고구려 조정영수로서 명하노니 신라 사신들을 국경 밖까지 무사히 돌려보낼 것이다.
막리지의 큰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이 변하기 전에 어서 떠나게.
당황제의 주선으로 백제가 당항성 진격을 멈춰 시급한 불은 껐지만 내 마음이 변치를 못하구려.
당황제의 국서 때문입니까?
당황제가 신라가 백제의 공격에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는 것이 내가 여인의 몸으로 용상에 앉아있는 탓이라 조롱하고 당황실의 종친을 신라 왕으로 보내주겠다는 망언까지 서슴지 않으니 내 이 수모를 어찌 갚을지 모르겠구나.
폐하, 치세의 성패는 오직 군주의 성덕만으로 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 황제가 뭐라 하든 신라의 군주는 오직 대왕 폐하뿐이십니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굳게 잡수시어 조정의 기강을 바로 잡으시고 백성들을 보살피는 데 성심을 다하신다면 용상의 권위를 드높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병부령 말씀이 옳습니다. 백제가 당분간 당항성을 공격해오진 않을 것이나 공세가 거세질 것입니다. 김유신을 서남 변방으로 보내 방비케 하심이 옳을 것입니다.
당황제가 종친을 보내 신라의 국왕으로 삼겠다니 내 신라인으로 태어난 것이 오늘처럼 치욕스러운 적이 없었소이다. 이 모두가 대왕께서 조정을 무시하고 김춘추와 김유신 같은 측근들만 치마폭에 감싸고 두시니 벌어지는 사단이 아니겠소이까? 더 이상 조정 물갈이를 늦출 순 없어. 알천공같이 대왕의 비위나 맞추는 줏대 없는 신료들을 밀어내고 한 주먹으로 뭉쳐 대왕의 뜻을 꺾을 수 있는 강한 조정을 만들어야 할 것이오.
내 집엔 무슨 일로 발걸음을 하시었소?
내 춘추공과 이 나라 장래를 위해 기난 논의를 하러 왔소이다.
말씀해 보시지요.
내 손으로 춘추공을 용상에 추대하여 이 나라에 새 하늘을 열고자 하오.
뭐요?
춘추공, 내 손을
잡아주시겠소? 나를 용상에 추대하겠다니 대체 무슨 저의로 역심을 내뱉는 것이오? 내 비담공이 던져준 용상이란 미끼를 덥석 물고 그대가 쳐놓은 반역의 죄에 덫에 걸리기를 바라는 것이오.
춘추공께서 내 손을 잡았다면 신국의 도를 무너뜨리고 이 나라의 국운이 활짝 피어났을 것이거늘.
뭐라, 용상을 계승할 태자를 정하는 것은 대왕 폐하의 고유 권한이거늘 어찌 신하된 자로서 벌총을 입에 담는 것이오?
고구려와 당나라의 전쟁은 피할 수 없어. 백제의 공세가 거세질 것이고 삼한 땅에 전란이 휘몰아치게 될 것이오. 민심을 다잡으려면 왕실의 대통이 든든히 서야 하오. 고구려는 연개소문이 왕실과 조정을 틀어쥐고 있고 백제왕도 태자를 세워 전란에 대비하고 있어. 헌데 우리 신라는 어떻소이까? 대왕께서는 여인이라고 조롱을 받는 처지에 후사마저 끊어졌어. 춘추공, 이 나라 국운을 위해 누가 대통을 계승해야 할지 생각해 보셨을 것이라 믿소. 대왕의 용상을 계승할 자가 대체 누구요? 어차피 진골들 중에서 대통이 정해질 것이라면 난 추호의 주저없이 춘추공을 추대할 것이오. 내 춘추공을 용상에 올려 충성을 맹세하고 이 나라를 태평치세의 반석 위에 세울 것이오. 춘추공, 우리 두 사람이 의기투합한다면 그대 또한 삼한일통의 대업을 이루는 위대한 성군이 될 것이오. 어떻소? 내 충정을 받아주시겠소이까?
내가 용상에 오르기를 거부한다면 어찌하시겠소? 비담공 스스로 용상에 올라 새 하늘을 열어젖히겠소. 그것이 비담공이 조정에 자기 사람을 심어 이 나라 권력을 틀어쥐고자 했던 야심이었소. 군주는 하늘이 낸다고 했소. 백성이 곧 하늘이요. 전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 나라 국운을 구해내 대왕 폐하의 신망을 얻고 백성들의 추앙을 받는 자가 대통을 계승하게 될 것이요. 비담공이 용상에 오르고 싶다면 그 야심을 내버리고 백성들의 전란의 고통 속에서 구해내 민심을 얻으시오. 그리 되면은 내 비담공을 보위에 추대하는데 누구보다 앞장설 것이요. 허나 그대가 용상에 오를 탐욕으로 전란을 틈타 조정의 피바람을 일으키고 백성들을 핍박한다면 내 손으로 그대의 야심을 벨 것이오. 비담공, 명심하시오. 민심을 얻지 못하는 야심은 오직 역심일 뿐이오.